자, 일단 갈리오 템 강의를 시작할 건데, 요즘 템은 만년이랑 벨트를 가거든요. 갈리오는 무조건 킬 쿨이 길기 때문에 지금은 한방딜을 세게 넣어야 돼. 근데 그 한방딜을 세게 넣을 수 있는 가장 좋은 요건이 솔직히 얘긴 해요. 이걸로 가까이 붙고 이제 딜 한 방에 넣고 할 수 있으니까. 그리고 이게 또 신화급 효과가 마관이어가지고, 근데 이 깡 마관이 진짜 1AP일 때 효과가 진짜 쩔어요. 이게 왜냐면은 사람들이 마방템을 안 가는데 여기서 그냥 깎아버리니까 신발 요거랑만 같이 가면은 진짜 거의 true deal이 박히는 거거든요. 그러면은 갈리오도 기본 마방이 이 정도인데 30이란 수치에서 그냥 깎아버려 23을. 그럼 얼마나 많이 들어가겠어. 그래서 좋습니다 이게. 반면에 이 만년서리는 이게 예전에 가격을 버프 먹어가지고 종종 갔는데 이제는 뭐 그런 메리트가 다시 없어져가지고, 얘는 이제 어떨 때 가냐, 애니비아랑 뭐 직스 이런 애들이 있으면은 솔직히 이거로 묶어두고 패면은 진짜 야무지거든요 그게. 그래가지고 요거를 많이 갑니다. 입수하게 팀적으로 딜이 좀 충분하다 했을 때 가볼만 하죠 이게. 그리고 또 뭐 예를 들어서 상대팀 조합이 만약 나르, 리신, 사미라 이런 이었으면은 또 이것도 가볼만 하죠. 왜냐면 다 들어온 얘들이니까 잘만 쓰면은 다 걸려가지고 허우적 될 수 있어서 이 CC가 야무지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도 고려해볼 수 있어요. 밤수 같은 경우는 얘는 그 뭐냐, 만년서리부터 해드릴게요. 만년서리는 그 신발은 무조건 요걸로 갑니다. 왜 이거를 가야 되냐면, 이거 안 그래도 신화 효과가 주문력이라서 딜이 잘 안 나오는데, 그래서 신발은 무조건 이걸로 가시고, 그 다음 좋은 게 조냐, 이거는 무조건 필수고, 이거 다음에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치감이 필요하다, 우리 팀 서폿이 치감을 가는 서폿이 아니다, 그러면 이제 템을 어떻게 가냐면 이렇게 갑니다. 이렇게. 그런 다음에 이제 뭐 올리나, 여기서 저는 내가 돈이 많이 잘 안 모인다 하면은 이걸 그냥 완성시키고, 뭐 돈이 좀 모이네 하면은 그냥 이렇게. 그리고 최종 아이템은 무조건 요거. 그리고 왜 이거는 데캡으로 마무리하는 게 좋냐, 신화급 효과, 주문력, 뻥튀기, 이것 때문에 이거랑 너무 잘 맞아가지고 후반에는 반드시 데캡을 사줍시다. 솔직히 저는 극후반 때는 이 모렐 효과가 좀 별로 안 좋은 것 같거든요. 이것도 약간 초반에나 좋지, 이제 극후반 갔을 때는 이렇게 쓰시다가 이걸 팔고 그냥 요런 걸 가던지. 이게 또 왜 괜찮냐 말씀을 드리자면, 이 갈리오 Q를 보면은 최대 체력에 그 해당하는 마법 피해를 입힌다고 나오거든요. 근데 그게 또 이거랑 시너지가 좀 나와. 그리고 또 이 방어랑 마방도 있으니까 그런 부분도 좋고요. 만약에 치감 필요 없다 이러면 이렇게 먼저 이렇게 가고, 마지막에는 이거나 이게 좋은 것 같아요. 뭐 AP가 너무 많다 이러면은 밴시.
지평선도 좋아요. 이것도 나쁘지 않아. 이거 주문력도 많이 올라가고 이게 진짜 딜은 센데 대신 단점, 체력 차이가 많이 나. 후반 가면은 이 갈리오가 좀 이런 거 가면은 아예 못 버티거든요. 약간 풀 딜 넣을 수 있는 가정이면은 좋은데 이게 생각보다 이런 그림이 안 나온다 이거죠. 그 다음에 밤수도 잠깐 해드리자면 약간 두 가지 경우로 나누는데 이 완전 극딜 가시는 분들이 있거든요. 그러면은 진짜 이렇게 가고 진짜 완전 나는 극딜을 가겠다 면은 제가 보기엔 이게 제일 좋습니다. 근데 이 리치베인은 솔직히 좀 야매긴 하고 보통은 이렇게 가죠. 보통은 <laughs> 밤수도 시간 필요하면 이거 섞어주시고, 마지막 벨트를 하면은 제가 보기엔 이거 두 개 나왔을 때 갈리오가 제일 세. 그 다음에는 시간 필요하다 이거 하나만 섞어주고 그 다음에 이렇게 가시고, 다음 요거 완성. 그 다음에는 요런 느낌? 그 다음 요거도 마지막은 요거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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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. 근데 저는 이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이 데캡이 있는 게 약간 기분이 좋아. 이 치감이 필요 없으면 요거나 요거. 물론 후반에는 요놈이 주문력 뻥도 많이 받고 해가지고 좋을 수 있는데 얘가 초중반에 가장 세가지고 솔직히 이 초중반이 좀 갈리오가 편해야지 게임을 계속 좀 강하게 굴릴 수 있는 느낌이라. 그리고 이제 특수한 케이스 알려드릴게요. 특수한 케이스. 이거 뭐 신화템은 그때는 자유롭게 가시고 all AP다 하면은, 그러니까 AP가 3명 이상 이렇게 가고, 치감 필요하면 이거 가고, 아니면은 그냥 약간 체력을 더 쌓는 느낌으로 이렇게. 근데 뭐 너무 AP가 더 아프다 그러면은 이런 거 하나 섞어줘도 좋습니다. 근데 AD가 많다, AD가 많으면은 이제 저는 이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all AD면. 나는 너무 그래도 힘들다 하면은 요런 거 하나 가세요. 요거나. 이 방템 가는 걸 제가 왜 안 좋아하냐면 이거 가도 솔직히 그냥 죽어요. 차라리 애들을 우리 팀이랑 같이 먼저 녹이는 게 더 좋은 방법이라 생각해서.